우와! Hi, 잼이에요. 오늘은 눈알 젤리, 드래곤 눈알 젤리. 헉, 눈알이 없어졌어. 우와, 찾았어. 눈알 젤리? 너무 작아. 우와, 대왕 눈알 젤리? 우와. 우와. 눈동자? 젤리야, 젤리. 부엉이 눈알. 눈알 칵테일. 우와! 우와! 음? 아, 달아달아. 팬더 눈알 젤리. 젤리쌈 완성. 우와, 너무 신데? 드래곤 팝 눈알 젤리. 우와, Nik-L-Nips 눈알 젤리.
도레미파솔라시도 yellow.
Sprinkle. 짜잔.
Good.
짠. 어? 눈알 마시멜로. 초코야, 초코. 안녕.